지하 세계에서 온 돈 불법 거래 및 그림자 경제 TOP 5. 5위 다크웹의 비밀 시장. 인터넷의 음지인 다크웹에서는 마약, 해킹 툴, 개인정보까지 거래됩니다. 추적이 어려운 암호화폐 덕분에 전 세계 불법 거래의 중심지가 되었죠. 실제로 유럽 사법당국이 폐쇄한 실크로드는 연간 거래액이 20억 달러를 넘었습니다. 4위 위조상품 산업. 짝퉁 가방, 명품 시계, 가짜 약품까지 전 세계 위조품 시장 규모는 약 600조 원에 달합니다. 소비자는 저렴한 선택이라 생각하지만 실제론 범죄 조직의 주요 자금줄입니다. 심지어 일부는 테러 자금으로도 흘러들어가죠. 3위 불법 금속 채굴. 합법적 규제를 피해 이루어지는 금코발트 채굴은 아프리카와 남미 일부 지역에서 심각한 환경 파괴와 아동 노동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전기차 배터리에 쓰이는 자원 대부분이 이 경로를 거치죠. 2위 글로벌 조세 회피 네트워크. 조세 피난처를 이용한 법인의 페이퍼 컴퍼니 운영은 합법과 불법의 경계에 서 있습니다. 파나마 페이퍼스 유출로 드러난 이 그림자 경제는 전 세계 GDP의 약 10% 규모에 달한다고 합니다. 1위 사이버 금융범죄. 피싱, 랜섬웨어, 가상자산 해킹 등 온라인 금융범죄는 매년 폭증 중입니다. 2024년 기준 피해액은 1조 달러를 돌파했고 사이버 공간은 이제 현실의 또 다른 범죄 현장이 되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거대한 돈의 흐름, 그것이 바로 그림자 경제. 기술이 발전할수록 이 지하의 세계도 점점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